이에 재판관 전원의 일치된 의견으로 주문을 선고합니다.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
듣는 드라마 특별기획 그들의 나라 제1화 이게 나라냐 극본 이영미 연출 김승태 여섯 번째입니다.
단디 묶어라. 이쪽.
최태민의 의붓아들인 조순제. 폐암으로 죽기 전 그는 아들에게 자신이 평생 한 일 가운데 가장 후회되는 일이 박정희의 자금을 최태민에게 옮겨주는 데에 일조한 것이라고 했다.
형님!
예. 이 트럭이야.
예, 형님.
저 친구들이야.
예, 확실한 놈들입니다.
싫어.
자, 시작하지!
조순제는 그날 은밀하고 확실한 일 처리를 위해 태권도 체육관을 운영하는 손아래 동서와 태권도 사범, 그 밖에 유단자들을 동원했다고 한다.
근데 형님, 이 짐들은 다 뭡니까?
알 거 없고
근데 짐이 많아서 이거 다 실어질지 모르겠네요.
무조건 싫어. 그리고 자 작업 끝나고 어디 지방에 좋은 데 가서 한 사나흘 먹고 마시고 찡박혀 있어.
감사합니다.
그렇게 한동안의 시간이 흐른 후.
야, 얼추 다 실었습니다. 그럼 먼저 출발합니다.
그래.
출발했나?
엄마. 아이고 깜짝이야. 아 귀신이요. 캄캄한 데서 그래 슬그머니 나타나고.
이야, 내는 그런 금덩이 세상 나고 처음 봤다.
저기 다 박 대통령한테서 나온 거라고요.
그렇다 안카나.
아니 천하를 한 손에 쥐고 흔들던 양반이 뭔 금이 필요해?
금 싫다는 사람 세상에 없다.
그러고 저런 거 나왔으면 나라에 다 신고하고 바쳐야 하는 거 아닌가?
이 뭔 새끼야! 대한민국이 다 박정희 대통령 막걸리만 마시는 줄 안다.
아니 그렇다고 영유님은 이걸 남한테 맡기나?
우리가 남이가 본인 스스로도 감당이 안 됐을 끼고.
뭐 그건 그렇고 아버지는 어디 있어?
와,
아 큰일을 했으니 내가 쇼를 좀 봐야죠.
그즈음 강원도 산골로 피신해 있던 최태민은 세상이 조금 조용해지자 조순제 처제의 집, 그러니까 어분 며느리의 여동생 집에 와 있었다.
아무리 언니의 시아버지라고 해도 제가 끼니마다 챙기고 시중을 드는 건 다 하나님을 모시는 목사님이라고 해서입니다.
할렐루야. <laughs> 그 국수 고명 올릴 때 당근은 빼서, 잉? <laughs> 잔치국수에 당근 들어가는 거 나 별로 안 좋아해.
목사님은 참 식성도 까다로우시네요. <laughs> 자, 얼른 자시고 저한테 하나님 말씀도 좀 해주세요.
그래, 그래.
저는 목사님이랑 성경 토론도 좀 하고 싶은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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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고춧가루 좀 줘봐요, 뿌리게.
아, 하나님은 살아서 계시지요?
뭐, 살아계시지. 그래서 인간들의 삶 속에 역사하시지.
아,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령이 충만한 목사님을 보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멘.
근데, 이모,
예.
성령이 뭐야?
아, 성령이 뭐냐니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잖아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렇게 삼위일체고요.
아, 그러니까, 분명히 세 사람인 거잖아. 응? 성부, 성자, 성령. 근데 말이야, 내가 성부하고 성자는 알겠어. 하나님하고 예수님. 근데 성령은 도대체 누구야?
아, 목사님께서 지금 성령을 이해 못하시고 저한테 물으시는 거예요?
성령의 이름이 뭐야? 하나님, 예수님, 이렇게 딱 떨어지는 이름이 있을 거 아니야?
목사님, 아,
아버님!
형부, 잠시만요.
어, 아니, 와, 처제.
아, 형부, 저분 목사님이라 그러지 않으셨어요? 근데 어떻게 목사님이 성령을 몰라요? 진짜 목사님 맞아요?
아이, 아이, 뭐 그런 복잡하고 심오한 거 저 양반 몰라. 저, 잠시만. 아버님,
지문 잘 옮겼나?
잘 옮겼는데, 그게 그 정말 중요한 거대요.
잘 옮겼으면 됐다.
그게 그 정말 귀하고 값나가고 또 세상에 알려지면 안 되는 거던데, 그거를 제가 했습니다. 목숨 걸고요. 아버님을 위해서요.
무슨 말을 하고 싶어서 그래?
제가 제가 뭔가 좀 일을 하려고 하는데 도와주십시오.
에? 이 미친 새끼!
아, 아 저요. 그동안 아버님 도와서 진짜 굳은 일 마다 않고 했습니다. 위험한 일 목숨 걸고 했어요. 그런데 저한테 돌아오는 게 뭡니까? 하나도 없습니다.
야, 가! 이 새끼! 지나가는 개를 불러다 시켜도 할 일인데 그거 조금 했다고 어디서 유세야 유세가!
이런 님이 아버님 아버님 했더니 지가 진짜 내 아버지인 줄 아나. 일을 시켰으면 돈을 줘야 할 거 아니요. 아이? 내가 종이야 뭐요?
아이고, 야가! 아이고, 생패고 아버지 앞에서!
어머니도 그래요. 무조건 잘하라며. 뭐 씨발 뭐 떡고물이라도 하나 떨어져야 잘하지.
아이고, 내가 니를 낳고 미역국을 먹었다, 이 한심한 새끼야.
아!
돈을 받을라 카모 돈을 주게끔 만들어야지. 간 쓸게 다 빼주는 신용을 하면서 마음을 홀리야지. 이래가 무슨 돈을 받아?
야, 시끄러 둘 다! 눈먼 돈 좀 들어왔다고 아주 쌍으로 돌아치는구만. 꼴보기 싫겠으니 다 나가!
어머니,
음, 웬일이고?
뭐 어머니 집에 아들 오는 건데 뭐.
근데 웬일이냐고?
저번에 아버님한테 잘못한 것도 있고 버릇없이 군 거 좀 사과도 좀 드리고.
아이고, 웬일이고?
아, 간 쓸게 다 빼주는 신용하면서 마음부터 홀리라면서요.
아이고, 씨, 조용해라. 니 내하고 나가자.
아니 어디? 아버님 만나러 왔다니까요. 근데 집이 와 이렇게 조용해요?
뭔지냐? 손님이 왔다. 조용히 좀 해라.
아니 누가? 누가 왔는데 집이 좋을 거 아니요?
하여튼
저 방, 저 골방에 있어요.
일단 나가자.
아, 큰형에 왔어요.
말소리 낮추라 카이.
출연 강구한, 안경진, 임진흥, 이병용, 최정현, 해설 김종성, 녹음 편집 미디어 코리아. 듣는 드라마 특별기획 그들의 나라 제1화 이게 나라냐 이영미 극본 김승태 연출 여섯 번째였습니다.